네, 요즘 고양시 대화역 인근이 정말 연일 북적북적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락그룹 콜드플레이가 지금 고양에서 무려 6번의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 현장 스케치를 관련해서 이번 주 주요 뉴스 몇 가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신문 고양팟은 멤버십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소중한 정성을 바탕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보다 알찬 영상 만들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주 헤드라인입니다. 콜드플레이 공연으로 간만에 대화역 주변이 북적북적합니다. 현장 스케치 들려드리고요. 덕양구 지축동에 여우가 나타났다라는 소식이 알려져 화제입니다. 이번 주에 개막하는 고양국제 꽃박람회, 작년처럼 올해도 펜스가 쳐졌는데요. 올해는 민원이 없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원마운트 측이 새로운 회생카드로 M&A를 들고 나왔습니다. K-컬처밸리 민간공모에 CJ가 참여할 의사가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1년 남은 통합돌봄지원법 시행, 고양시는 준비가 잘 되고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네, 오프닝 때 말씀하신 것처럼 요 며칠 동안 정말 오랜만에 고양시, 그중에서도 이제 일산 서구 지역이 굉장히 좀 시끌벅적한 상황인데요. 세계적인 락밴드죠. 이렇게 콜드플레이 공연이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열흘 동안 6회에 걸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저희 영상 찍는 시점으로 3회가 벌써 공연을 했었고, 이제 남은 3회가 이제 예정되어 있는데, 공연 첫날 요 스케치 영상 가서 찍어보시고 현장 분위기도 좀 느껴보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콜드플레이 공연도 공연이지만 사실 또 이런 대형 이벤트를 보러 엄청난 팬들이 우리 고양시를 찾아온다는 사실 자체가 좀 반가웠거든요. 공연 첫날 대화역, 킨텍스역, 그리고 고양 종합운동장을 차례차례 둘러봤는데 특히 젊은 분들이 이렇게 오래간만에 북적북적하는 모습 보니까 괜히 저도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뭐 이런 말이 좀 죄송스럽게 하지만은 저희 좀 구독자가 좀 연령대가 있으시다 보니까 콜드플레이가 누구야 대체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
네. 네. 사실 제 주변 친구들 중에서도 좀 있고요. 생각해보면 2000년대 이전에는 비틀즈, 퀸, 마이클 잭슨 등 당대를 풍미했던 이런 가수들이 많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2000년대 이후에는 워낙 취향이나 장르가 이렇게 분화되다 보니까 예전처럼 온 국민이 다 아는 해외 스타 뭐 이런 분은 사실은 거의 탄생하기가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고양팟에서 콜드플레이 공연 보러 찾아오는 관객들 꿀팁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연령대 어떤 분들이 이 영상을 많이 봤나 봤더니 20, 30대가 대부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고양시가 정말 젊음과 활기를 이렇게 불러오는 도시가 되려면 문화산업 콘텐츠 이런 게 정말 중요하고, 또 잠시 중단된 K-컬처밸리 아레나 이 사업도 하루빨리 재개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더라고요.
도시의 분위기가 많이 바뀌지 않았나, 그런 것들을 좀 체감하는 지난 일주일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자, 다시 공연 자체로 좀 돌아와서 저는 사실 바깥쪽만 이렇게 구경하고 영상 올렸지만 정작 공연장 안의 입장에서 뜨거운 열기를 직접 느끼고 온 분이 있습니다. 바로 <laughs> 옆에 있는 남동진 기자인데요. 직접 공연 다녀오셨죠?
작년에 사실은 이제 칸예 리스닝 파티라 해가지고 신청 안 했었거든요.
그 놓친 게 한이 됐구나.
네, 역대급 공연을 펼쳐와서 그때부터 느꼈던 게, 아, 이런 레전드 아티스트의 공연을 일단 무조건 신청하고 가야겠다.
예. <laughs>
더군다나 공연을 보려고 중국에서 막 캐리어까지 끌고 오신 분들도 있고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네, 저도 많이 봤어요. 네.
다들 이렇게 막 먼 거리를 이렇게 오는데 우리 동네 앞에서 이렇게 멋진 공연이, 이렇게 세계적인 공연이 펼쳐지는데 이게 안 가면 뭔가 직무유기가 아닐까 라는 그런 생각으로 사실 갔다 왔습니다.
<laughs>
그날 3시에 좀 일찍 가서 주변에 좀 둘러보고 사람들이 벌써 또 그때부터 꽉 차 있어가지고 밥 먹을 때도 마땅치 않고 막 그 정도더라고요. 이게 이제 그날 공연을 할 때 빛이 이제 하트 모양이나 막 별 모양으로 막 이렇게 하는, 예.
네, 이걸 이렇게 쓰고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현장의 분위기가 <laughs> 느껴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진짜 잘.
근데 이번에 언론에서 좀 보도된 것 중에 이번 공연이 아주 대형 공연인데도 또 친환경 공연이다 이런 콘셉트가 유명해진 것 같은데 뭐 어떤 내용이에요?
사실은 이제 환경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또 몇 년 동안 월드 투어 이런 것도 안 했었대요. 그래가지고 자기네 공연 방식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이제 많이 바꾼 것들이 있었는데, 공연 들어갈 때 플라스틱 생수병 반입 금지, 텀블러를 갖고 오게 해가지고 안에 이제 다 음수대가 있어가지고 본인도 이제 텀블러로 계속 공연 중에 물 마시고 뭐 이렇게 했었던 그런 것들이 좀 눈에 띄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kinetic flow나 뭐 전기 자전거 이런 것들 장치를 마련을 해서 페달 밟거나 아니면 뛰는 분들이 그 에너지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전기를 충전하는, 되게 신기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자이로 밴드라 해가지고 콜드플레이 공연의 거의 뭐 시그니처 같은 그런 건데, 자이로 밴드는 이제 끝나고 나서 다 회수를 해요.
예.
예, 재활용하는 거죠.
재활용하는 거예요.
자이로 밴드 회수율도 각 도시별로 몇 퍼센트 회수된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정확하게 띄워줘요.
그러니까 경쟁을 붙이더라고요.
예. 이게 가장 이제 컸던 게 이제 도쿄 97%.
보니까 야, 이
한일전 도저히 못 참기 때문에 금요일 공연까지 끝나고 나서 토요일 날 이제 장마파로 회수를 발표했는데 98% 났대요.
회수율을 발표했어요.
예.
도쿄를 이겼습니다, <laughs> 여러분.
예.
자, 그래서 하여간 콜드플레이가 얼마 전부터는 이렇게 뭔가 좀 개념 있는 이런 가사와 그런 메시지들을 내는 인정을 받고 있는데, 자, 요것도 약간 이제 그런 맥락에서 또 들을 수 있는 이야기인데, 18일 공연에서 우리나라의 시국에 관련된, 더 구체적으로 대통령 탄핵과 관련된 멘트도 했다.
이게 사실은 이게 밈 중에 그런 거 있었어요. 콜드플레이가 우리나라에 내한 두 번 했거든요.
네.
2017년이랑 이번에 2025년 했는데 공통점 아시나요?
2017년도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됐을 때, 이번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됐을 때, 하필 또 그것도 이렇게 오네요.
좀 공교롭죠? 이제 우스갯소리로 이제 할 수 있을 만한 소리이긴 한데 공연 중간에 멘트를 이제 하는 중에 Wherever we come to Korea, this is no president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우, 발음이 괜찮으시네요.
우리가 올 때마다 공교롭게도 대통령이 없으시네요.
대통령.
<laughs> 우리 모두 권리가 있다는 게 중요하지 그러면서 자기네 드러머인 윌 챔피언이라고 있거든요. 후보로 추천해주고 싶다. 농담 삼아서 했었는데 같이 이제 웃고 즐기고 예, 좀 했습니다.
호응하고. 네. 자, 여러 가지로 많은 화제를 남기고 있는 콜드플레이 공연 잘 마무리되길 바라고요. 또 고향에서 이런 굵직한 공연들이 이어지는 소식 앞으로도 저희가 부지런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일상적이지 않은 이슈 소식인데 사실 요거는 아주 짧은 단신인데 지난주에 우리 고양신문 온라인 뉴스 중에 조회수가 가장 많은 그런 뉴스였습니다. 뭐냐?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의 그 아파트 단지에 여우가 출현했다라는 소식이 큰 화제가 됐는데 요거 남동진 기자님이 사진 뉴스로 올려주셨는데 이거 어떻게 접하신 소식이에요?
지축에 살고 있는 제 아는 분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어느 날 SNS에 이제 딱 올렸는데요. 내 눈앞에 지금 여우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뭔가 싶어서 봤어요. 근데 진짜 여우인 거예요. 나인폴의 아파트 근처인데 뛰어다니면서 놀고 있다. 그분이 이제 처음에 야생동물보호센터에 전화를 먼저 걸었대요. 근데 전화를 안 받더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119 구조대에 연락을 해서 구조대원들이 이제 출동을 했대요. 포획해서 데리고 간 줄 알았는데 소방서에 확인해보니까 구조대원 필요해가지고 야산으로 도망갔다.
아, 그쵸. 여우 잡기 쉽지 않죠.
예, 이 여우가 이제 어디서 왔을까? 사실 이것도 많이 궁금해 할 만한 거라서.
예. 네, 그 사진을 보니까는 어쨌든 상당히 선명하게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찍었는데 지축이라는 곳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북한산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특히 그 지축지구 아파트가 바로 노고산 자락의 아랫자락이 이렇게 감싸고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나인포레라는 아파트 단지가 지축지구 전체에서 동북쪽 끄트머리, 그러니까 경계, 그래서 그 뒤가 바로 녹지예요. 산줄기를 타고 온 게 아닐까 뭐 이런 이제 사람들이 좀 추측도 가능했었던 거죠.
근데 중요한 게 우리나라 여우가 멸종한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토종 야생동물 복원 사업을 하는 그런 동물들이 몇 종이 있습니다. 지리산 반달곰, 그 다음에 창녕 우포늪의 뭐 따오기 복원 사업. 근데 멸종위기 야생동물 1급인 우리나라에선 멸종된 걸로 짐작이 되는 토종여우 역시 국립공원 야생생물보전센터 주관으로 소백산에서 이 복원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체를 갖다가 야생에다가 이렇게 방사한 이런 사례가 있는데 실제로 충북 소백산에서 방사된 여우가 수백 킬로 떨어진 강릉에서 이렇게 발견된 그런 사례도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게 이렇게 북한산을 타고 이렇게 지축이 나타난 게 아닐까 전문가에게 이렇게 사진을 좀 보내봤거든요. 우리 고양신문에 또 박경만 기자님이 계시니까. 그랬는데 전문가가 보니까 소백산 복원사업 통해 나온 개체는 아닌 것 같다. 형태나 모양이나 또 뭐 수신기도 없고 이런 걸 보면 아마 개인 농장에서 기르던 여우가 어디선가 이렇게 탈출한 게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제보하신 분도 사람이 가까이 갔는데 뭐 크게 무서워하지 않는 걸 보니까 누가 좀 기르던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좀, 예, 좀 그런 의견을 나타내기도 했었는데 댓글들을 보니까 이제 뭐 여우야 잡히지 말고 이제 산에 가서 잘 살아라 뭐 이런 내용도 있던데요.
사람에게 좀 적응된, 네, 느낌.
이게 가능한 걸까요?
안타까운 얘기인데 우리 바람대로 정말 사람들 눈에 안 띄고 북한산 깊은 숲속으로 가서 잘 살아주면 좋겠는데 일단 북한산에 가서 살아도 자기 뭐 가족이나 뭐 짝을 만날 수도 없고 혼자니까. 그리고 지축 주변이 이렇게 여우가 서식할 만한 그런 밀도가 높은 숲이 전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라도 여우를 다시 만나게 되면 지금 자막에 나가는 대로 경기도 북부 야생동물 구조센터로 바로 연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네, 봄이 다가오니까 고양시에 이런저런 이벤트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2025 고양 국제 꽃박람회가 이번 주 금요일 25일 날 마침내 이제 막을 올리잖아요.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호수공원 방문객들 이제 산책로를 막는다. 그래서 민원이 엄청나게 많았던 걸로 좀 기억을 해요. 근데 그 펜스가 이제 올해도 좀 등장을 했다고 하는데 작년이랑 달리 올해는 좀 큰 민원이 없다. 현장 가보셨죠?
네, 맞습니다. 작년에는 저희 신문사로도 전화가 많이 왔었거든요. 올해는 그런 민원이 좀 잠잠합니다. 작년 일을 잠깐 되돌아보면 고양시는 꽃박람회의 새로운 변신을 시도한다라는 그런 이제 목적을 가지고 유료 입장 구간을 아주 길게 늘린 겁니다. 저 끝에 노래하는 분수대까지 유료 입장 구간을 늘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평소에 자유롭게 호수공원을 방문하던 그런 방문객들이 갑자기 펜스가 가로막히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서 정말 불만이 좀 폭발을 했었죠. 자, 근데 올해도 펜스가 똑같이 설치는 되는데 펜스를 설치하는 위치를 대폭 조정을 했어요. 자, 무슨 얘기냐? 작년은 산책로랑 자전거 도로 사이를 탁 가로막고 바깥쪽은 쉽게 말하면 자전거랑 보행자가 같이 뒤섞여 걸어가게 하니까 상당히 위험하고 불편했어요. 근데 올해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펜스를 나무나 아니면은 이 녹지가 있는 이 안쪽으로 이렇게 펜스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어쨌든 보행자들이 직접적으로 펜스와 부딪히는 일을 대폭 줄인 거예요. 또 작년에 한번 펜스를 만나봤으니까 아, 꽃박람회 할 때는 뭐 펜스 치는구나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적응해서 올해는.
아, 그건 좀 슬픈 얘기네요.
근데 다 그렇잖아요. 이제 두 번째 경험할 때는 충격이 덜하니까.
네.
그래서 올해는 좀 그런 민원이 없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료 입장 구간 자체도 조금 조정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작년에는 노래하는 분수대까지 유료 입장 구간을 늘린 이유가 이제 원마운트랑 가로수길 등을 좀 활성화하겠다 이런 목적이었는데 이게 얻은 거보다는 피해가 더 컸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펜스가 너무 연장되고 이래서 그래서 올해는 유료 구간을 전통정원 지나서 거기까지로 끝냈습니다. 대신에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꽃전시관, 뭐 주제광장, 하늘광장, 장미원, 전통정원 요 주요 지점을 하나의 띠처럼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동선도 또 입장도 한 군데로만 하면 되니까 작년에 비해서 훨씬 간소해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지역 주민 입장에서 노래하는 분수대까지 이렇게 유료 구간으로 하는 거는 너무 좀 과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건 좀 다행인 것 같고요.
과하다. 예, 예. 잘 조정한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일부에서는 이제 꽃박람을 위해서 여전히 이제 일산 호수공원 대부분을 지금 통제하는 상황인데 이게 맞는 거냐 이런 목소리도 여전히 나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순수하게 시민들 입장에서도 의견이 엇갈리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꽃박람회가 그래도 고양시를 대표하는 지역 축제인데 그래도 꽃박람회가 어떤 미래지향적인 살길을 찾으려면 주요 구간을 유료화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렇다면은 1년 중에 일정 기간 동안 좀 불편을 감수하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 시민들도 있고, 반대로 뭔 소리냐, 호수공원은 어디까지나 시민들이 누리는 그런 공간이다, 꽃박람회 성격 자체를 근본적으로 개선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이번 주에 저희가 한번 그 펜스 현장 주민들의 반응 같은 거를 좀 가능하면 취재를 해서 별도의 뉴스 택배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기업 회생을 추진하고 있는 원마운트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자, 원마운트가 M&A, 그러니까 기업 인수합병이라는 새로운 카드를 꺼냈습니다. 원마운트는 최근 법원에 M&A를 통한 회생 계획안을 추가로 제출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이에 서울회생법원은 원마운트가 제출한 인가전 M&A 추진 및 매각 주관사 선정 허가 신청을 받아들이기로 지난 11일 결정을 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원마운트 관련해 계속 좀 뉴스는 나왔었잖아요.
네.
존속형 회생 계획이란 게 있었던 것 같고, 이번에는 이제 M&A를 통한 회생 가능성 새로운 또 카드가 나온 것 같은데 두 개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가 궁금한데요.
네. 존속형은 자신의 사업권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채무를 변제해 나가는 새로운 인허가 변경을 한다거나 뭐 이런 방식을 통해서 수익성을 만들어 보겠다 뭐 이런 거고, M&A는 말 그대로 기존 채무자의 사업 전부 또는 일부를 제3자에게 제 돈 주고 이거 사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매각해서 매각대금으로 채무 변제하고 경영권은 인수자에게 넘기는 이런 방식입니다.
누군가 원마운트를 인수하고 싶어야 하고 그것과 이제 협의가 돼서 이제 M&A가 진행되어야 하는 거잖아요.
네.
대상이 있는 건가요?
원마운트 관계자는 우리 회사를 인수하고 싶어하는 곳 인수의향자 있다라고 일단은 간결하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향후 모든 절차는 법원의 허가에 따라서 진행될 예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M&A가 진행되면 지금 이제 제일 우려가 많은 분들이 그 채권단이잖아요. 그래서 채권자들에게 갚을 돈 최대한 빨리 확보하겠다. 그래서 이제 채권자들의 지지도 좀 얻으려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채권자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근데 이 M&A 카드에 대해서 두 가지로 갈리는 것 같습니다. 꼼꼼히 따져봐야 된다라고 신중한 측도 있고, 또 한 측에서는 반가운 소식이다라는 입장도 있습니다. 사실 채권단 측은 원마운트에 대해서 그동안 좀 불신이 높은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원마운트 임차인 비대위는 지난 12일에 M&A 회생안 철저한 검증을 촉구하는 채권단 설명회라는 이런 모임을 열기도 했습니다. 이날 박성준 위원장은 M&A 시도한다는데 인수 의향자가 정말 믿을 만한 곳인지 변제안 확실한지 우리가 꼼꼼히 검토해야겠다. 제대로 된 회생 계획이라면 동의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또 약간 어설픈 계획이다. 그럼 우리는 부동의하겠다. 이런 좀 강경한 입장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그 채권자 모임 중에 또 다른 그 전회모라는 다른 모임이 있거든요. 자, 이쪽에서는 법원의 결정은 확실한 근거가 아마 있을 거다. 그러니까 M&A 가능성, 이게 반가운 소식이다. 하루빨리 원마운트가 회생 통해서 안정화되기를 바란다라면서 반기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법원에서 원마운트 회생 방안 그리고 채권자 의견 등을 아무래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여기에 대한 결정을 내릴 것 같은데, 어떤 결정이 내려질지에 대해서도 후속 취재 보도를 할 계획이죠?
네, 그러고 있습니다.
예, 경기도랑 CJ 라이브시티 계약이 해지되면서 이 K컬처밸리 사업이 중단된 지가 꽤 많은 시간이 흘렀잖아요. 벌써 10개월 다 돼가고 있는데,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경기도가 이 K컬처밸리 사업에 참여할 민간 기업에 대한 공모 다시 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잖아요.
네. 이달 말에 지금, 네.
예, 가장 궁금한 거는 이 CJ 라이브시티가 과연 사업에 다시 참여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데 여기에 대해 가지고 좀 추가 취재가 있었나요?
7일에 경기주택공사 주최로 진행된 업무회의에 CJ 측이 참여했다. 이 소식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고, 이날 회의는 관심 있는 기업 한 10여 곳이 참여한 가운데 공모지침 수립하기 위해서 의견을 이렇게 수렴하는 자리였는데, 그래서 CJ 측에게 회의에 간 것은 공모 참여로 방향을 잡은 것 아니냐, 그렇게 봐도 되지 않냐라고 질문을 좀 했습니다. 그랬더니 답변이 구체적인 공모지침 내용이 어떠하냐에 따라 참여 여부를 결정하겠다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대답입니다. 최종적인 공모지침한 내용이 파악되지 않은 상태에서 참여 여부를 지금 섣불리 대답할 수 없는 그런 시점이니까요.
그러면 뭐 저희 입장에서는 공모 지침 내용이 어떻게 되냐, 이것도 뭐 따로 확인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것도 나온 게 있나요?
그것도 역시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은데 짐작해볼 만한 힌트는 있습니다. 지난 1월에 일산 동구청에서 주민간담회를 할 때 경기도가 공모지침 완화하는 그런 방안을 이렇게 딱 제시를 한 게 있었거든요. 당시 언급됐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만 이야기를 하면, 뭐 아파트나 오피스텔 건설을 배제한다는 전제하에 용적률, 건폐율, 용도 등 지구단위 변경 제한을 허용하겠다. 사업자가 우린 이렇게 해달라라는 제안을 하면 그거를 경청하겠다. 여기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지체상금 상한선을 검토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그때 했었어요. 지구단위 계획에 대한 어떤 협상권을 일정 정도 민간인에게 준다라는 것은 사실은 이건 사업성을 높일 수 있는 매우 매력적인 당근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체상금 상한을 검토하겠다는 것도 역시 조금 파격적인 제안이 아닐 수 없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작년에 CJ 라이브시티와 경기도가 이렇게 갈라선 이유 중 하나가 늘어나는 지체상금 이거 감당하기 어려워서였잖아요.
항목들이 실제 최종 공모 지침에 어떤 형태로 담길지 이 부분은 관심이 모아질 것 같네요.
지역 주민들의 여론은 지금도 전문성으로 보나 사업에 대한 이해도로 보나 CJ가 다시 사업 참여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자, 이런 게 대체적인 여론입니다. 경기도 공모지침 나오면 핵심 내용 저희가 또 빠르게 보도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사회의 가장 큰 화두 중에 하나죠. 고령화 시대를 맞아서 노인의 의료와 요양, 돌봄 서비스를 지역 차원에서 이렇게 통합하는 통합 돌봄 제도가 내년 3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양시의 경우 통합 돌봄 제도 시행이 불과 이제 1년도 채 남지 않은 상황인데 아직까지도 구체적인 계획은커녕 전담 부서조차 논의되지 않고 있다. 이런 문제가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통합 돌봄 제도라는 게 어떤 내용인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세요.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이렇더라고요.
네.
돌봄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자택이나 그룹홈 등 지역 사회에 거주를 하면서 개개인의 욕구에 맞는 복지급여와 서비스를 누리고 지역사회랑 함께 어울려 살아가며 자아실현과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이런 좀 약간 혁신적인 사회 서비스로의 전환, 이거를 뜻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아시다시피 초고령 사회로 지금 진입하고 있잖아요. 거기 따라서 이제 각종 문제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이제 의료비가 이제 급격히 증가하면서 이 건강보험 재정 고갈 문제 이런 것들 좀 같이 겹치고 있는 상황이래요.
네.
그래서 지속 가능한 의료 시스템 만들려면 뭔가 좀 전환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전체 사망자 75.5%가 병원 같은 의료기관에서 임종을 맞는데, 많은 분들이 사실은 그냥 내 집에서 지인들과 지내다가 편안히 가고 싶다, 그러한 좀 욕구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왜 그렇게 안 되냐고 보면은 돌봄 인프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해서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것인데, 앞서 말씀드린 이런 문제들로 인해 가지고 이제 의료, 요양, 돌봄 시스템을 따로 다 떨어져 있었다면은 하나로 통합을 해서 돌봄 수요자가 지역 안에서 이제 좀 함께 어울려 살아가고 편안하게 이제 생을 마감하는 그런 시스템으로의 전환을 좀 추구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 안에서 사실은 이제 통합돌봄 지원법이 만들어진 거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하려면은 지자체가 좀 주도를 해서 이런 정책들을 설계를 하고, 대신 이제 광역지자체와 국가가 이를 지원하는 방식으로 좀 전환도 필요한 상황인 거죠.
맞춤형으로 설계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법이 작년 3월에 제정됐고 이제 내년이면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어야 하는데 고양시는 현재 제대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이게 이번에 남 기자님 기사에서 지적된 그런 핵심이죠.
좀 시 관계자는 통화를 해봤는데요. 일단 내년에 법이 시행되는 건 알고 있다. 근데 아직 구체적인 정책 방향도 안 나왔고, 무엇보다 전담부서를 어디를 할지도 지금 결정이 된 게 없다. 보건복지부 시행령이 나오면 그때 가서 논의를 할 것 같다, 이런 건데, 쉽게 말해서 이제 정부 가이드라인이 나오고 나면은 그때 가서 이제 움직이겠다라는 지금 입장을 보이고 있는 게 정책 취지랑 좀 안 맞는 거예요. 왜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합돌봄 지원법의 핵심은 지자체가 주도해서 수요자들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이제 통합적으로 제공을 하고, 여기에 필요한 재원이라든지 뭐 제도적으로 보완해야 될 부분들 이런 것들을 광역지자체와 정부가 지원해주는 방식이거든요.
맞습니다.
여전히 이제 예전처럼 정부에서 뭔가 결정돼서 내려오길 기다렸다가 거기에 맞춰가지고 그냥 우리가 맡은 역할만 거기 n분의 1로 시행하는 방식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나, 그런 우려가 있는데, 이게 비단 고양시만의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이제 작년에 전국 지자체 대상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했었대요. 167개 정도가 여기 설문에 답변을 했다고 하는데, 이 정책에 대해 일단 구체적으로 알고 있다고 답한 지자체가 응답이 15%밖에 안 됐어요.
아이고.
가야 될 길이 그만큼 지금 먼 상황인 거죠.
고양시도 빨리 준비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경기도 내에서는 부천시랑 안산시가 통합돌봄 관련해서 좀 선도 사업을 하고 있고 좀 모범 지역으로 뽑히고 있더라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이제 저희 고양신문 기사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안산시 모델인데요.
음.
이 안산시가 의료사회적 협동조합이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아, 사회적 협동조합. 예. 예.
근데 이제 여기 지자체가 통합돌봄을 시행하는 데 있어가지고 지자체가 해본 적이 없는 이런 정책을 지자체 역량만으로 하기가 좀 쉽지가 않잖아요.
음. 네.
이 의료사협에서 적극적으로 같이 협력을 해서 파트너십을 맺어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연계해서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돌봄 안전망 구축하는 데 있어서 그만큼 지역 시민사회, 특히 사회적 경제, 그리고 또 민간의 다양한 의료기관들, 이런 협력들이 네트워크망이 굉장히 지금 좀 중요하고, 그것을 이렇게 잘 구축하면은 이렇게 좀 잘할 수 있다, 이런 보여준 사례가 이제 안산시 사례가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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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고양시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이 어떻냐 보면요. 특히 사회적 경제 쪽 같은 경우는 작년 7월부터 고양시 주요 협동조합이랑 소비자 협동조합, 뭐 원당 신협 이렇게 한 11개의 협동조합이 계속 미팅을 하면서 지역사회 통합돌봄 사업 우리가 어떻게 미리 준비하고 고민하고 대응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논의를 하고 있는 과정이래요.
음. 음.
올해 하반기쯤에 이와 관련해서 포럼도 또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전문가들도 이런 통합돌봄 정책 성공하려면은 사회적 경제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또 마침 관련 토론회가 또 국회에서 있었거든요.
네.
김현아 성공회대 교수가 얘기한 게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재가 서비스를 확대하는 게 아니라 돌봄의 공공성 문제 그리고 돌봄의 지속 가능성 문제를 높이기 위한 지역 기반 시스템으로서의 재구성의 되게 대표적인 정책으로 자리 잡아야 된다 강조를 하고요. 특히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시장의 논리가 아니라 지역 주민과 사회연대 경제, 사회적 경제를 요즘에 사회연대 경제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 좀 중심이 돼서 이 협력과 공생의 생태계를 만들어갈 필요가 있다. 그동안 요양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다 그냥 그 민간 요양원의 그냥 시장 논리로 떠맡겼었잖아요.
음.
이제 이거 바뀌어야 된다라는 부분도 함께 지적되는 측면에서 주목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요. 음. 네, 우리 고양팟 구독자 여러분들도 고양시의 통합 돌봄 지원법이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양신문이 추천하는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세요. 고양신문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 고양신문을 응원해주세요.